감사합니다.
선생님 얼굴만 나올 거예요. 오.
왜요?
백범 김구 박물관 갔었잖아요. 기념관.
네네, 기념관 갔죠?
이쪽에 맛집 아신다고.
아, 오래됐어요. 되게 20년 넘게 됐고, 이쪽 지역의 학생들한테는 좀 유명한, 모르는 사람이 없는 까치네 분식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거기서 뭐 좋아하세요?
쫄순이라고 해가지고, 순두부에 쫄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쫄순이가 제일 유명하니까 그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인데 쫄면이 들어있고, 밥은 별도로 시켜야 돼요.
아, 밥을 별도.
네, 밥을 별도로.
희한하네. 가보시죠.
네.
선생님 이름이 뭐라고요? 까치네. 아, 저기 써있네. 짜장, 쫄순, 와, 이런 게 있네. 오, 숙대맛집 까치네 가봅니다. 박경아 선생님의 추천 맛집 들어가시죠.
아, 여기 제일 유명한 메뉴가 그거라서.
돈가스 쫄순이 제일 유명해요?
아니요, 원래 쫄면 순두부 제일 유명한데 옛날에는 세트 메뉴가 없었는데 생긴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생긴 건가 보구나. 우와, 되게 크다. 돈가스. 먹는 차이. 저는 약속에서 요거만 드신다고요? <laughs> 오, 치킨. 와, 치킨 이렇게 하는구나. 먹고. 오, 진짜네. 드세요? 저 얼굴 안 찍어요. 지원 파트인데 얼굴 안 찍어요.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얼굴 안 찍어. 선생님 얼굴만 나올 거예요. 옛날 맛 나요? 아까도 맛이 안 변했어요. 그렇죠. 이번에 맛이. 얼굴 어떻게 순두부에다 쫄면을 생각했을까? 신기하다. 맛있네요.